자, 이제 마지막 경기 얘기합니다. 한화 롯데. 게임을 좀 오래 했네. 오래 했어요.
네.
한화가 이겼어. 야, 이렇게 되면 한화가 뭐야? 위닝 시리즈 했네.
네.
그죠? 연전의 첫날 지난 화요일에만 졌고 이겼어. 5대 4로. 오늘. 그죠?
최원호 감독이 이진영과 김인환을 테이블 세터진으로 만들었다라는 거는 이렇게 보는 거죠.
네. 네.
하이 타순으로 갈수록 한화의 득점력은 저하될 수밖에 없다. 어차피 점수를 뽑을 것 같으면 자, 1번부터 6번 타순 안에 승부를 걸겠다라는 어떤 라인업의 의지 또는 전략들이 좀 나타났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진영 선수가 1번에 배치돼서 4타수 3안타 타점 하나 홈런 하나.
예.
김인환이 안타 하나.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늘 결승타는 10회 채은성 선수가 기록을 했고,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가 페냐 선수였는데 5와 3분의 1이닝 2실점에 2자책점 나쁘지 않았어요. 승리는 챙기지 못했지만 어쨌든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고요.
예. 그냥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예.
자, 발빠른 테이블 세터진이 있다라고 하면, 김지찬 같은, 이용규 같은, 정근우 같은 테이블 세터진이 있다라고 하면, 자, 짧은 안타를 쳐서 기동력을 살려서 scoring 포지션에 갖다 놔야 되는데, 이진영이라든가 김인환 같은 타자들은 한 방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2루타를 칠 수 있는, 장타를 때려낼 수 있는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자, 타점력이 좋은 클러치의 능력이 있는 노시환과 채은성 앞에 scoring 포지션에만 갖다 놔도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확률이 높은 거니까.
네.
예. 어쨌든 식성 좋은 사람 앞에 테이블에 많이 깔아놓으면 많이 먹게 돼 있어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한화가 이렇게 연장 가서 졌고 끝까지 가서 게임을 챙긴다는 것 자체가 한화가 좋아. 요런 거 보고 싶은 거야.
네, 좋아요. 예.
그리고 설령 졌지만 전 오늘 롯데 경기 이렇게 보면서 팬들이 막 연장 가서 즐거워하는 거 보면서 4대2에서 어쨌든 동점 갔잖아.
예.
그리고 연장 갔잖아.
예.
승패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 롯데가 달라졌어라고 생각하는 팬들의 마음은 이런 경기 따라가서 동점 만들고 연장 간다는 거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은 저 퇴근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자체가 흥분스러운 거죠.
좀.
뭐 얘기해요?
보스턴은 86년을 기다렸잖아요.
컵스는 108년을 기다렸지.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도 올해 얼마나 잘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엔 우리 해 떨어지면 못 움직이겠다.
예. 아니, 그래도 선수들과 팬들이 서로 고맙다고 인터뷰를 하는데 <laughs> 저희도 이렇게 좀 아름다운 문화를 좀 <laughs> 만들면 안 될까요?
<laughs> 그죠? 맞아. 뭐 한화나 롯데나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롯데가 92년 우승했죠.
야, 예.
한화가 99년 우승했죠.
예.
LG가 94년 우승했죠.
그렇죠. 예.
예, 그 세 팀이 뭐 몇 년 간격이 좀 있긴 하지만 속 터지는 팀들이죠.
<laughs> 예.
오늘 롯데가 좀 수비 쪽에서 불안한 모습들을 몇 차례 노출했어요.
네.
서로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콜플레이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베이싱이 비는 그런 모습들도 나타났고, 김민석도 외야 타구 판단을 노바운드로 할 건지 원바운드로 할 건지 주춤하다가 그게 또 장타로 연결이 되는 모습들이 나왔고, 저는 한화가 달라진 게 뭐냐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예.
자, 이길 수 있는 경기는 이제 한화는 무조건 잡아내요.
그렇죠.
예.
예.
초반에 승기가 아니면은 경기의 흐름 자체가 완전히 넘어가서 어쩔 수 없는 경기는 진다 치더라도, 자, 한화가 필승조를 가동하고 리드를 하고 있는 경기는 이기는 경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최원호 감독도 지금의 전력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경기에 대해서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놓치지 않겠다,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일단 뭐 문현빈 선수가 두 경기 연속 홈런에 이진영 선수가 또 홈런 때려냈고, 나균안 선수가 물론 좀 잘해주고 있지만 오늘은 조금 좀 좋지 않았어요.
예. 좀 빨리, 예, 강판이 됐죠.
예. 4이닝 1실점. 그리고 지긴 했지만 김민석 선수가 오늘 또 홈런 쳤잖아요.
예, 굉장히 어려운 코스에 들어왔는데,
2호 홈런, 올해 홈런 두 개째인데 공교롭게 다 한화전이다.
네.
어떡하지?
저도 두산이랑 할 때 현역 때 삼성에 있을 때거든요.
예.
두산전 타율이 4할 5푼에 육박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정 팀한테 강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 있다며.
예. 그러니까 김민석 같은 경우에는 한화의 투수들하고 타이밍이 잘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왠지 그리고 그 유니폼 보면 힘나. 좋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그렇죠. 저는 잠실에서 좀 야구가 잘 됐던 기억이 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구나. 자, 하영훈님께서 우승하니까 그런 감동이 나오지 우승 못해서 봐요. 보스턴 팬이나 LG 팬이나 롯데 팬이나 똑같아요.
<laughs> 맞아요.
큰일 났어. 일 났어. 우승한 지 너무 오래됐잖아. 일 났어.
<laughs>
아, 예, 유승환님 딩동 어서 오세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페냐가 4회까지 잘 가다가 5와 3분의 1이닝 2실점 6K. 어쨌든 잘했어요.
페냐는 그냥 쏘어요. 매 경기 쏘어요.
그렇지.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지만 페냐는 항상 꾸준하게 자기의 몫은 해주는 선발 투수다.
올해도 지금 이 전 경기가 지난 6월 9일 LG전이었는데 6이닝 3실점 했죠. 그 전 경기가 6월 3일. 그러니까 이번까지 포함해서 6월에 3경기 나왔는데 그때는 7이닝 2실점.
예.
자기 건 해. 자기 밥값은 해.
예.
예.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한화가 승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 자, 롯데한테 흐름이 넘어갈 수 있는 상황. 8회 정훈이 선타자 2루타를 쳐내면서 유강남의 안타가 나와서 4대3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네네.
이때도 중견수가 홈으로 송구를 했고 궤적이 높다 보니까 유강남이 처음부터 2루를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네.
하지만 그 짧은 순간에 최지훈이 빨리 치고 나가면서 유강남을 잡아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역전의 빌미를 제공하지 않는 선수들의 플레이가 만들어지고 있고, 자, 렉스의 동점타가 나왔는데도 역전을 허용하지 않은 거는 그만큼 불펜진, 수비진에서도 힘이 생겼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한화는. 예.
예. 저희 지금 자막에 나오잖아요. 8회 말에 안타 치고 1루에 아웃. 이 무슨 일이고.
<laughs> 유강남이 다른 선수들은 다 그런 플레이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안타를 치고 홈으로 볼이 오면은 2루까지 가 있단 말이에요.
가지.
<laughs> 자기도 이제 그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laughs> 아, 나도 갈 수 있겠지.
결코 아무나 가는 거 아니다.
<laughs>
그것도 좀 상황 봐가면서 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게 아쉬운 거죠. 경기가 끝나고 보면은 거기서 딱 흐름을 갖고 와서 역전을 시켜버려야 되는데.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댓글에 또 쭉 본인들의 의견 주고 계신데요. 여러분께 하나 당부드리면 우리 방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
서로 이제 예의 갖춰서 그래야지 이 방이 즐거운 방이 되잖아요.
예.
야구 얘기하고 승질 좀 내고 기쁜 얘기도 좀 하고 그러려고 들어왔는데 확 빈정상하면 안 되거든.
그럼요.
서로 좀 존중하자고요. 막 댓글이라고 막 빈볼 날리면 안 돼.
안 돼요.
빈볼 날리다 나 이제 언젠간 나도 맞는다. 안 돼. 그러지 말고 서로 존중하고, 그렇죠? 좋아요 118개 다롱이 안녕님, 우리 다롱이 안녕님을 우리 저기 좋아요 감독관으로, 좋아요 감독관으로 우리가 연명을 합니다.
감독.
유강남이 왜 80억인지 이해 불가임. 좀 있어 보세요. 또 잘하면 야 80억도 아깝다 이런다니까. 그러지 마요.
저는 이제 롯데가 NC한테 제동이 걸리면서 위로 치고 나갈 수 있었던 어떤 원동력이라든가 힘 자체가 약간 떨어진 느낌이에요.
예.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어제 스트렐리도 그렇고 오늘 나균안도 마찬가지예요. 서튼 감독이 선발 투수가 조기에 무너졌을 때 이제는 롯데가 한 경기 한 경기를 쉽게 내줄 수 있는 상황이 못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페넌트레이스 중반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진짜 1승 1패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왔는데 선발이 조기에 무너졌을 때 중간 롱 릴리프의 역할을 맡길 수 있는 선수들에 대한 확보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물론이죠.
차우찬이라든가 김진욱이라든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이는 진승현이 만약에 선발이 2, 3회 초반에 내려왔을 때 5, 6회, 7회까지도 끌어줄 수 있는 중간 롱 릴리프.
네네.
하지만 그게 패전 처리의 느낌이 아니라 경기를 뒤집어낼 수 있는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투수들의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요, 롯데 노진혁 선수가 지금 부상이에요.
예.
퓨처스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한동희가 좀 빠르게 call-up이 된 것도 있죠.
옆구리 통증으로. 윤동희하고 김민석이 참 롯데 팬들이 보면 즐거우시겠더라.
귀염둥이죠. 완전 완전 막내 아들이죠.
윤동희, 김민석. 그리고 저 친구들이 또 이쁘게 생겼어. 야구도 아주 씩씩하게 잘하고.
야, 잘하잖아요. 잘하잖아요.
예.
어쨌든 그리고 이제 한동희가 또 올라왔고 노진혁 선수가 빠져 있는 동안에 어쨌든 나머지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노진혁이 감이 좋았었단 말이에요.
네. 괜찮았죠.
그렇죠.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팀마다 더워지고 경기 수도 꽤 많이 치렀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된다는 말이지.
자, 이런 게 제일 빨리 왔던 게 KT였잖아요.
그렇죠.
예.
제일 먼저 맞았지.
그러니까 페넌트레이스를 하다 보면 144경기를 하다 보면 항상 주전들의 이탈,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대한 준비를 얼마나 미리미리 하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죠.
맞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그 베이스볼도 뭐 제가 뭐 일주일 내내 나오는 거 아니고 김희주 아나운서 일주일 내내 나오는 거 아니고 이제 로테이션으로 나오는데 부득이 저희 둘 다 못 나오는 날들이 있다고.
네. 네. 네, 있죠.
그래서 오늘 사실은 여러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현희 의원이 좀 다른 날보다 제가 질문한다기보다는 계속 해봐요. 지금 막 이랬단 말이야.
네.
오늘 사실 MC로서 테스트를 한 거야.
아.
그래서 제가 부득이 못 나온 경우는 혼자 진행할 수 있다.
<laughs>
근데 혼자 진행해도 충분히 진행 능력이 있다.
저는 경기 리뷰보다 그때는 팬분들하고 좀 많이 소통의 시간을 갖고 싶어요.
싫어.
<laughs>
그렇게는 안 돼. 그래서 어이구 불편함을 밟고 가다.
예.
아, 왜? 야, 이게 아이디가 굉장히 철학적이신데?
그냥 저를 밟고 가시죠.
<clears throat> 네, 롯데하고 매일 챙겨보는데요.
<laughs>
계속 지다 보니 안 그래도 사업도 안 되는데 일상에서 의욕이 꺾이네요. 당분간 야구 안 보거나 결과만 보는 등 관심을 줄이는 방법 없을까요? 뭐 방법을 알고 계시네.
축구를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축구했어.
<laughs>
중국하고 대표팀 평가전. 결과는 모르겠네. 근데 이게 말씀은 저렇게 하시지만 저게 관심 안 돼.
절대 안 되죠. 예.
내가 야구를 보면 내가 올 시즌 야구를 보면 내가 성을 간다. 그래놓고 이제 10시쯤 되면 또 이렇게 찾아보잖아.
이게 사랑과 애정이 없으면은 저런 마음이 들지 않거든요.
그럼. 그리고 이기면 뭐해? TV 켜서 하이라이트 본다.
<laughs>
애벌 쭉 해가지고 침 질질질질 흘리면서 그러다 또 지면 안 졌다. 이 멍멍이들 막 욕한대. 그냥 보세요. 다만 그냥 이겼으면 이겼다. 졌으면 졌다.
예.
또 야구 좋아하는 환자들은 또 그렇잖아. 다음날 후배들이 눈치 보잖아.
예.
특정 팀 좋아하는 선배들이 있으면 승패에 따라서 기분이 달라져.
그쵸. <laughs>
그러지 마시고 기분 좋게 보세요.
어우. 핫뚱땅님?
핫뚱땅. 아이고 현재현님 LG 때부터 팬이 항상 응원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처음 보는 아이디인데요.
예, 맞아요.
그죠?
예.
핫뚱땅님. 예, 고맙습니다. 자주 와주세요. 우리 현희원이 자주 출연하실 거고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2만 원 다 가져라.
<laughs> 받아본 적이 없다? <laughs>
<laughs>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현희원이 또 저랑 이제 주로 호흡을 맞추는데 저는 이제 묻어가는 거고 우리 현희원이 제가 오면은요.
예, 감사합니다.
뭐 딴 것도 안 해. 딱 물 한 잔 놓고 커피 하나 놓고 그냥 딱 앉아가지고 컴퓨터 앞에서 본인이 원고 다 써요.
남들이 보면은 와, 쟤네 진짜 사이가 안 좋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 다 써요. <clears throat>
3시간 동안 <laughs> 말 한마디 하라고.
저는 저대로 여기서 TV 보고 우리 현이는 스튜디오 밖에서 사무실 앉아서 딱 모니터 켜고 보면서 또 딱 정리하고.
예. 예.
저희 짜고 뭐 대본 없어요. 각자 쓰고 와서 그냥 막 크로스토킹 하는 거예요.
리얼이에요, 그냥.
그래도 괜찮다고 해주시니까 저희가 기분 내서 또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죠.
예, 시간 저희가 오늘 좀 빨리 진행을 했는데 한 5분간 여러분과 댓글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케미가 좋은 두 분이라고 생각해요. 오늘만? 에이, 왜 그래. 현재윤 해설자님이 찬규보다 입담 좋네. 아이고.
창규가 저보다 얼굴이 좋잖아요. <laughs> 몸매도 좋고.
찬규가 분석 좋다.
<laughs>
그쵸? 분석 진짜 좋아요. 분석이 진짜 좋다고. 박세혁 선수 NC팀의 보석입니다. 동의합니다.
그럼요.
이현님.
예.
이현님, 처단자님도 아이디를 저희가 많이 못 본 분인데, 그죠?
맞아요.
처단자님 조심하세요. 처단당하는 수가 있어요. 자주 안 들어오면. 다롱이님 용수형 직관 18승. 18승? 숫자 발음이 마음에 안 든다. 18승. 조카 크레파스 18세기야?
아,
아, 나 진짜 피곤한데. 한화 응원해요. 그럼 승패는 조금 여유로워져요. <laughs> 맞아요. 적극적으로 동의해요. 나도. 뭐 괜찮요.
오늘 너무 웃긴데. <laughs>
이참에 최강야구 해설 한번 해보세요. 두 분 괜찮을 것 같다. 기회를 주세요. 어? 기회를 주세요.
MBC는 이름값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도 이름 있는데. 현재윤, 임용수 우리도 이름 있어요. 이 사람들이 말이야. 두 분처럼 밝은 에너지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정신줄을 좀 놓고 살면 돼요. <laughs>
저희 여기 딱 오면 그냥 내가 아니다. 이렇게 그냥 지내고 지내는 거예요.
에이,
그리고 이 시간에 저희가 심각할 이유가 없잖아. 하루를 마무리 짓는데 그렇다고 이게 무슨 뭐 조용히 나가는 음악 방송도 아니고.
그럼요. 네. 우리가 야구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니까요.
그죠? 예. 그렇죠.
네.
방송국 놈들아, 용수형 현포위원님 영입해. 다롱이 안녕님. 김유택님, 농구선수 김유택님이에요? 김병수님, 용수형님은 얼굴 빼고 우리나라 최고 스포츠. 야, 얼굴 빼고 해놓고 사랑합니다? 이런 왜곡된 사랑하는 김병수님 고맙습니다. 뭐 하나라도 좋아서 다행이다. 넌 전천후로 아무것도 안 돼 이놈아. 이거보단 낫지 뭐. 감사해요. 예. 최희영님, 이 조합 너무 좋다. 방송국 놈들 내년에 프로야구 중계권 협상 잘 복귀했으면 좋겠다.
오늘 좀 그분 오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JTBC 스포츠 채널을 없나? 두 분 영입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JTBC가 예전부터 야구 해설을 하겠다라는 그 방송국에, 예, 그러니까요.
냄새만 풍겨? 사람들이.
아, 참.
아, 나 진짜.
기대감만 갖게 하고.
박남호님, 용수캐스터님, 팔방민. 아유, 정말 감사해요.
아는 지식이 너무 많으세요.
아니야, 무슨 말씀하실까. 자, 이영민님께서 우리 기아가 키움에게 스위프에 당할 뻔해서 걱정인데 스위프 안 당해서 다행이네요.
네, 진짜 다행이죠.
맞아.
네, 스위프를 안 당한 것만 해도.
진짜예요.